건강한 반려동물 삶을 위한 올바른 건강 상식. 강아지 눈동자가 뿌옇게 변한 것 같아 백내장인지 걱정되어 동물병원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알려주개 이번 시간에는 백내장은 왜 생기는지, 우리 아이가 백내장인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백내장이란 무엇일까요? 강아지의 눈을 단면으로 보면 이러한 구조를 보이게 되는데요. 사물을 관찰하면 각막을 거쳐 수정체를 통해 굴절되면서 망막에 상이 맺히게 됩니다. 망막에 맺힌 상은 시신경을 통해 뇌로 정보를 전달하게 됩니다. 이렇게 상을 맺히게 하는 수정체를 이루고 있는 단백질 섬유의 변성에 의해서 수정체가 혼탁해져서 시력 저하를 일으키는 질환이 바로 백내장입니다. 눈동자가 뿌옇게 변하면 다 백내장일까요? 눈이 뿌옇게 변하는 질병으로는 백내장 외에도 각막부종, 각막석회화, 수정체 핵경화증 등 다양한 질병이 있습니다. 이 중 백내장과 가장 유사한 질환으로 수정체 핵경화증이 있습니다. 육안으로만 봤을 때는 수의사들도 백내장인지 아닌지 구별하기가 어렵습니다. 핵경화증은 노화에 따라 수정체의 핵이 점진적으로 경화되면서 육안상 수정체가 뿌옇게 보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빛의 투과를 막는 백내장과는 달리 핵경화증은 시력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점에서 가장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백내장은 왜 생기게 될까요? 백내장은 수정체 대사에 영향을 미치는 수많은 요소들에 의해 발병할 수 있습니다. 유전적이거나 자외선에 대한 노출과 같은 산화적 스트레스에 의해 원발성으로 백내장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개와 고양이의 경우 속발성 백내장 또한 흔히 발생하는데요. 당뇨병과 같이 수정체의 삼투압과 대사에 영향을 주는 기저질환에 의해 2차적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대표적이며, 이외에도 망막 변성에 의한 독성 물질로의 노출, 전해질 불균형, 안내염증, 외상 등에 의해 발생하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초기 백내장은 육안상으로 확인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백내장이 수정체 적도 부근에 있거나 후낭에 있는 경우에는 더더욱 맨눈으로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가장 정확한 백내장 검사는 동공을 산동시킨 후 세극등 현미경으로 꼼꼼히 백내장 병변의 위치와 진행 정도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아이의 눈이 뿌옇게 변한 것 같다면 안과 진료가 가능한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알려주개 이번 시간에는 강아지 백내장이 무엇인지 검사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백내장의 단계 및 치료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아이들이 건강히 오랫동안 지낼 수 있도록 다양한 컨텐츠를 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